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구월이 시작되었는데요. 기분 좋은 소식, 온누리상품권 백만 원 구매 한도 십 퍼센트 디씨 파격적인 가격으로 최대 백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 포함해서 구월 달에 바뀌는 정부지원금 복지제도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온누리상품권 구월 삼십일까지 백만 원 쓰, 어, 받을 수가 있는데 십 퍼센트 디씨된 금액으로, 즉 구십만 원으로 백만 원을 받는 거죠. 십만 원이 바로 할인되기 때문에 지금 신문이나 온라인상에 난리가 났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어, 한도가 소진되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일정 확인하셔서, 어, 반드시 제 날짜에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올린 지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국산 그 국내 일 호 코로나십구 백신 스카이코비원 도입이 구월 일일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스카이코비원 백신 접종 대상은 식약처 허가사항에 따라서 십팔 세 이상 성인 미접종자의 기초접종, 그러니까 일 차, 이 차에 활용이 됩니다. 사전 예약은 예, 예방접종 사전 예약 누리집에서 하시면 되고요. 기타 자세한 내용은 일삼삼구 전화로 상담이 가능한데, 예약 접종 일정은 구월 일일 목요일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구월 오일 월요일부터는 당일 접종도 가능합니다. 또 구월 십삼일 화요일부터는 사전 예약 대상 접종이 시작되는데요. 당일 접종 방법은 카카오톡, 네이버에서 자녀 백신 예약을 통해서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접종 장소는 전국 보건소, 어, 또 위탁 의료기관에서 가능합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한도가 구월 일일부터 개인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어, 최대 백만 원 확대가 되었는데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십만 원으로 백만 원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충전식 카드형 상품권 백만 원 할인율 십 퍼센트입니다. 반드시 확인해서 혜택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온누리 상품권 통합 문의처 국번 없이 일삼오칠, 또 모바일 상품권 문의처는 제로페이 고객센터 일육칠공 공오팔이로 문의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상공인 중소기업 제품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 칠 일간의 동행축제가 구월 칠일 끝납니다. 구월 일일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는데요. 주말을 활용해서 우수 상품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 칠 일간의 동행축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특히 온누리 상품권 한도 최대 백만 원으로 확대된, 어, 상품권도 어, 활용이 가능하시고, 또 전통시장 지역 상품 다채로운 오프라인 할인 또 이벤트가, 어, 풍부하게 펼쳐집니다. 지난 영상에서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외에도 무주 반딧불 축제, 이천 도자기 축제, 또 한강 달빛자 시장 축제 이벤트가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월부터 지역가입자, 어, 약 오백육십일만 세대에 대해서 보험료가 월평균 삼만 육천 원 줄어듭니다. 어, 이 단계 개편이 되었는데요. 바뀐 내용이 많습니다. 특히 재산세, 주택 토지 보유 세대의 보험료 부담을 낮추기 위해서 재산 기본 공제를 오천만 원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종전에는 천삼백오십만 원 공제가 최대 일괄 오천만 원으로 확대가 되어서 보험료를 낮추는 효과가 발생했고요. 이 부분이 많이 그 궁금하셨는데 차량 가액이 사천만 원 이상인 자동차에 대해서만 보험료가 부과돼서 종전에 백칠십구만 대가 보험료 부과 대상 차량이었는데 십이만 대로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차 때문에 보험료가 할증이 되셨던 분들이라면 구월부터는 어, 보험료가 축소된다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직장가입자 대상으로도 개편이 되었는데요. 보수외, 그러니까 월급의 임대, 이자, 배당, 사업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넘는 이 퍼센트의 상위 직장인들에 대해서는 보험료를 추가로 내도록 바뀌었습니다. 자, 구월부터 기존 어린이집 활용한 시간제 보육 서비스가 확대가 되는데요. 자, 정규 보육반의 미충족 정원을 시간제 보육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자, 시범 사업이 어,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육 개월간 시행이 되는데요. 자, 서울, 대구, 광주, 울산, 경기, 강원, 충남, 전남, 경북, 제주에서 시범사업 대상 지역에서 이렇게 시간제 보육으로 운영이 됩니다. 시간제 보육 통합형 예약 방법은 임신육아 종합 포털 아이사랑 누리집에 접속하셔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험료가 연 이만 원 재난희망보험이 출시가 되어서 구월 일일부터 이제 적용이 되는데요. 구월 일일부터는 재난에 상대적으로 취약한 어, 백 평방제곱미터 미만의 소규모 음식점도 화재, 붕괴, 폭발 등으로 인한 타인의 피해를 보장해주는 재난배상 책임 임의보험에 연 이만 원이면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만 원이면 이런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고, 이 보험에 가입하면 대인 일억 오천만 원, 대물은 십억 원까지 어, 배상을 해줍니다. 자, 해외 입국 검사 정책 개편이 되어서 구월 삼일부터는 모든 내외국인의 입국 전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 제출 의무를 중단합니다. 이제 편리하게 입출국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대형 안심 전환대출 신청이 구월 십오일부터 시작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어, 중요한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는데 어, 최저 삼 점 칠 퍼센트 저금리로 대출을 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국민은행 등 육 대 시중은행에서 신청이 가능한데요. 지원 대상은 팔월 십칠일 어, 수요일부터 제일 금융권, 제이 금융권에서 취급된 변동금리 또는 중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이 대상이고, 부부합산 소득 칠천만 원 이하인 일 주택자로 주택가격 시세 사억 원 이하인 사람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지원 혜택은 중도상환 수수료도 면제해드리고요. 금리는 최저 연 삼 점 칠 퍼센트를 적용하는 파격적인 조건입니다. 반드시 어, 신청하셔서 비싼 대출을 꼭 이걸로 저리 대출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 대출은 최대 만기가 삼십 년이고 어, 일 회차 그 신청은 주택가격 삼억 원까지는 구월 십오일부터 구월 이십팔일까지 일 차 접수를 하고요. 주택가격이 사억 원까지 신청 접수는 시월 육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구월 십오일 마감이 되는 게 있죠. 바로 이 학기 국가장학금 이 차 신청이 마감이 됩니다. 마감되면 더 이상 신청할 수가 없는데요. 신청 대상은 신입생, 편입생, 재입학생, 복학생과 일 차 신청을 놓친 재학생이 모두 해당이 되는데, 신청 기간은 반드시 구월 십오일 오후 여섯 시 전까지는 신청해야 되니 방송 보시고 미루지 마시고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장학재단 누리집에서 또는 모바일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 전화는 한국장학재단 일오구구 이천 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장애예술인 특별전시전 국민 속으로 어울림 속으로가 구월 십구일까지 청와대 복합문화예술공간에서 진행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월 일일부터 온누리 상품권 최대 스마트폰으로 백만 원, 어, 십 퍼센트 십만 원 할인된 가격, 그러니까 구십만 원으로 최대 백만 원 바로 구입할 수가 있는 거죠. 한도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신청이 안 되기 때문에 일정에 맞게 꼭 확인해 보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구월부터 바뀌는 정부 지원금 복지정책 혜택 다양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구월 바뀌는 내용 잘 숙지하셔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 꼼꼼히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